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여러가지 모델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개하는 모델은 자이언트에서 나오는 에어로 로드 자전거입니다. 연식은 21년식이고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고 모델명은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 2라는 모델입니다. 자이언트 자전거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대만에서 생산하는 자전거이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 중에 한 브랜드입니다. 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 모델이고요. 이 녀석은 시마노 105 구동계 기반으로 22단으로 세팅된 자전거이고요. 그리고 wheelset이 아비아부 아데온 2 모델로 카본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순정 휠도 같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는 분께서는 조금 더 혜택이 있는 모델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피렐리 레이스 타입의 tubeless 타입 타이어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 그리고 aerotic한 모델답게 핸들바는 정말 뚱뚱하고 그리고 스템은 조금 더 날렵한 그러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구성품으로 지금 물통 케이지가 두 개가 꼽혀 있는 상태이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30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모델은 도마니 SL5 모델입니다. 이 녀석 역시 21년식 모델이고요. endurance 타입으로 편안한 승차감을 지원하고 있는 자전거입니다. 왜 편안하느냐? 타이어도 퉁퉁하고 자전거 자체의 geometry가 유저분들에게 편안하게 geometry가 만들어져서 설계되어서 나온 모델이에요. 다른 모델들보다도 핸들바도 좀 높은 편이고 승차감을 잡아줄 수 있는 ISO스피도 있기 때문에 이 녀석 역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MTB를 타시다가 로드로 전향하시는 분들에게 전혀 이질감이 없는 그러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녀석은 현재 52 사이즈고요. 자전거는 170에서 170 중반까지의 유저분들이 타셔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 녀석도 wheelset을 업그레이드 했어요. 저희 매장에서 판매했던 자전거고 휠도 저희 매장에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무상 보증을 받으실 수 있고, 에올루스 프로 5라는 트렉의 중상급 카본 휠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시마노 105 구동계로 달려 있고요. 그리고 각종 부품들이 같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자전거 구매하신 분께서는 정말 아무것도 구매할 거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그러한 자전거 같아요. 예를 들어서 클립 페달도 달려있죠. 물통 케이지도 달려있죠. 그리고 전조등도 달려있죠. 그러니까 자전거 구매하시는 분께서는 정말 이득인 그러한 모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 모델을 판매하는 가격은 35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세 번째 모델은 메리다 스컬트라 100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22년도 상품이고요. 색상은 검정 색깔이 펄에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가격은 120만원에 판매를 하는 모델입니다. 스컬트라가 왜 이렇게 비싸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셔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wheelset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이 DT 스위스 PR1400이라는 wheelset이 꼽혀 있는데 이 wheelset이 지금 새 상품으로 구매를 하더라도 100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자전거 가격은 조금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캘리퍼 브레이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전거는 완전 자전거 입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특수한 목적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리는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조금 커요. 그래서 키가 170 후반부터 180 초반의 유저분들이 타면 좋을 것 같고, 구동계는 시마노 클라리스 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바에는 속도계를 꼽을 수 있는 블렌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자전거는 올라운드 타입으로 타시면 좋을 그러한 자전거이기 때문에 자전거 선택에 있어서 조금 너무 저렴한 건 타고 싶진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비싼 것도 어렵고, 그래서 스펙을 조금 더 괜찮은 스펙으로 타고 싶으신 분들에게 카본 wheelset이라는 매력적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할 모델은 에몬다 모델입니다. 오늘 이 자전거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모델이니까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에몬다 SLR 시리즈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요. 그 전까지는 마돈도 탔고 도마니도 탔고 에몬다는 SL 시리즈로 탔었어요. 근데 이번에 프로젝트 1으로 SLR 모델을 선택을 했는데 프레임이 장난이 아닙니다. 왜 SLR 시리즈를 타는지 정말 느껴질 정도로 uphill에서도 너무 강하고 직진성도 너무 좋아서 승차감도 너무 좋아서 SLR 시리즈 타시는 분들이 항상 부러웠었거든요. 오늘 소개할 모델이 에몬다의 끝판왕 모델입니다. 그래서 에몬다 SLR 9 스램 2탭이 달려있는, 스램 레드 2탭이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wheelset도 에올로스 RSL wheelset으로 37mm짜리가 딱 꼽혀있고, 안장도 에올로스 프로 카본 안장, 그리고 프레임도 SLR 프레임으로 800 카본, 게다가 어디에서도 만나보기 힘든 프로젝트 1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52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170 초반에서 중반의 유저분들이 타셔야 하고요. 그리고 PPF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이 정도 자전거는 PPF 시공을 꼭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핸들바는 당연히 RSL 핸들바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녀석은 RSL 핸들바를 아직 교체를 안 받으셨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 새 제품으로 RSL 핸들바를 교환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bar tape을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도 하실 수 있는 약간 소소한 메리트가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또 이 녀석은 무게도 엄청 가벼워요. 에몬다가 트렉에서도 가장 가벼운 모델이기도 하고, 또 이 녀석은 22년식 모델입니다. 22년도에 저희 매장에서 출고를 했었고, 세라믹 스피드 bottom bracket이 장착이 되어 있고 세라믹 스피드 풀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버사이즈 big pulley는 아니고 세라믹 스피드의 풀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제가 앞으로 제 자전거를 타면서 세라믹 스피드도 경험을 해볼 거고 wheelset도 다 경험을 해보면서 리뷰를 해드릴 텐데, 세라믹 스피드 BB와 풀리는 가격대에 만족할 만한 성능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녀석은 요즘 추세에 맞게끔 피렐리 타이어로 tubeless 타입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듀오 트랩 센서, 트렉에서만 지원을 하고 있는 스피드와 cadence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램 레드 eTap이기 때문에 파워 미터는 크랭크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녀석의 가격은 이 모든 게 포함된 가격으로 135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싸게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어요. 1350만원이 어떻게 싸다고 할 수 있냐마는 이 구성으로는 괜찮은 가격대이다. 그래서 기함급 로드 자전거 찾고 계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매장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